할렐루야. 오늘은 찾아가는 교회 향기나는 빨간 버스가 경북 의성에 있는 구세군 의성교회를 찾아왔습니다. 와, 요즘에 가을이라 너무너무 분주하고 바쁜 가운데서 농사 짓는 그런 철이지만 우리 오늘 찾아가는 교회 향기나는 빨간 버스는 이곳에 왔습니다. 우리 반백윤 장로님 변함없이 여전히 오늘 이 한 영혼 구원을 위하여 칼갈이를 힘차게 하고 계시네요. 장로님 수고 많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기 오니까 멋있게 잘생긴 분이 한 분 계신데 여기 누구실까? 구세군 의성교회와 계신데 할렐루야. 사장님은 누구세요?
예, 저는 여기 교회 교인입니다.
아, 구세군 교회 교인이에요.
예.
와, 우리 기독교 통합 장로교회 합동 통합측은 목사님이라 부르는데 여기는 목사님들을 사관님이라고 부르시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사관님, 이 교회 사관님 자랑 좀 한번 해보이소.
예, 저희 사관님은 언제나 항상 저희 교인들을 위해서 항상 먼저 솔선수범하시고 또 저희들이 어디로 튈지 모르니까 항시 막아주시고
네. 네. 예. 예. 예.
저희 이 군관내뿐이 아니고 이 모든 대한민국의 모든 교인들의 솔선수범하시는 그런 사관님이십니다.
네. 예. 아, 그럼 여기 사관님이 오늘 뭐 이렇게 칼갈이 오고 그 교인들을 위하여 무슨 솜씨를 발휘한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어머, 저기 진짜 코너에서 뭔가를 하고 계시네요.
예. 예.
와, 진짜 솔선수범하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사관님 같으시네요. 그 옆에 무슨 강아지가 저렇게 근엄하게 지켜보고 있네. 아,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사관님, 우리는 목사님이라고 그러는데 사관님이랑은 좀 어색한데 구세군 교회는 크리스마스 연말 되기 전에 한 달 동안 자선남비를 통하여 이웃에게 사랑을 전한다는데 오늘은 뭔 연말도 아닌데 뭐 하고 계세요?
예, 예. 아, 예, 오늘 우리 의성교회에 또 지역 주민을 섬길 수 있는 그리고 또 가장 궁극적인 목표인 영혼 구원 복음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복음의 소식을 듣고 오신 우리 또 목사님과 장로님이 칼갈이 봉사로 와주셨어요.
네. 네. 예. 네. 네.
그래갖고 이분들에게 점심을 뭘로 대접할까 고민을 하다가 마음에 감동이 와가지고 제가 부족하지만 그래도 갖고 있는 달란트 중에 하나, 예, 음식 솜씨를 좀 발휘해서 골뱅이 소면 무침을 오늘 점심 메뉴로 좀 선보일까 합니다.
주여. 네. 와, 영광입니다. 우리가 지금 2019년도에 출발해서 오늘까지 4년 이상을 섬기고 있는데 직접 주의 종 사관님이 이렇게 식사를 이렇게 해주는 거는 없었어요. 그래서 너무 감동이고 영광이고 더 열심히 저희들 선교하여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관님 고맙습니다. 우리 의성 구세군교회 화이팅입니다.
파이팅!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